배방의 독특한 이름의 맛집, 바로 뚱보집에 다녀왔습니다. 과연 이름만 특별한 걸까요? 직접 먹어본 솔직한 리뷰 시작합니다. 실내는 편안한 포차 분위기, 불판 위에 바로 숯불을 올려 굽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가브리살과 갈매기살. 흔하지만 고깃집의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부위들이죠. 여기서 인상 깊었던 점은 바로 소스! 쌈장, 간장 베이스, 고추장 양념, 심지어 겨자장까지 고기마다 취향대로 찍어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주로 찍어 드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불판 위에서 익어가는 고기, 가브리살은 씹을수록 고소했고 갈매기살은 쫄깃한 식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소스와 함께 조합하면 매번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었어요. 가격대는 부담 없었고 다양한 장과 함께 즐기는 조합 덕분에 술안주로도 완벽! 이름은 독특하지만 맛과 분위기는 확실히 기억에 남는 집이었습니다. 계란찜도 맛있어요. 아산 배방의 뚱보집 특수부위 전문점. 색다른 고기 경험을 원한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